제 친구 이야기. 이야기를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맞춤법이 틀리더라도 그냥 봐주시기 바랍니다. 시험이 끝나고 며칠 동안 죽으라 노는 시간에 새벽까지 게임하고 좀 자다가 학교 가는 길이 빈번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도 똑같이 새벽까지 놀고 있었는데 게임 로딩 시간에 잠시 눈 깜빡거리는 정도로 한번 눈을 감고 떴는데 그때가 한 4시 반쯤이었을 겁니다. 눈을 떴을 때 컴퓨터 모니터 양쪽에 벗은 신발 같은 게 보이더군요. 그래서 뭔가 하고 위를 보았답니다. 그런데 어느 꼬마라고 해야 하나요? 그 아이가 저를 째려보고 있더군요. 사람들은 귀신을 본다면 으아! 하고 막 소리를 지른다는데 전 뭐 그런 것 없이 그냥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고 한참 후에야 귀신인가 하고 생각한 다음에 내가 피곤해서 그런가 헛것이 다 보이네 하며 기절인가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날 밤, 전날 밤의 기억인지 컴퓨터를 하지 않고 바로 잠을 청했습니다. 하지만 잠을 잘라고 해도 잠이 오질 않더군요. 한참 뒤적이다 한 1시쯤에 잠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꿈을 꾸었죠. 제 침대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제 침대뿐이고 저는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제 발쪽 저 멀리서부터 한 가족 같은 5명이 보이더군요. 아이 둘에 부부 할아버지가 제 쪽으로 스르륵 미끄러지듯 와서는 제 주변을 에워싸더니 막 돌다가 제 양쪽 팔과 다리를 있는 힘껏 잡고서 할아버지가 제 위에 올라타서 목을 조르고 벗어날 수 있으면 벗어나봐! 하며 제 목을 점점 더 조르더군요. 저는 있는 힘껏 뿌리치고 싶었지만 양쪽 팔과 다리는 붙잡혀 있어서 그런지 못 움직이더군요. 그러다 어머니가 아침에 일어나고 깨우셔서 겨우 그 꿈에서 벗어났습니다. 그리고 세면을 하기 위해서 화장실에 들어가 세수를 하고 물기를 닦고 거울을 보는데 제 주변에 손으로 누른 것처럼 빨갛고 제 손목과 발목도 똑같더군요. 그리고 그 꿈을 며칠 동안 꾸다가 한 번은 할머니와 함께 자기로 했습니다. 그때 할머니 방에서 TV를 보고 깜빡 잠이 들었는지 리모컨을 들고 자게 되었습니다. 그날도 어김없이 똑같은 꿈을 꾸게 되었죠. 저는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을 치다가 제 오른손에 있는 리모컨을 던지고 마는데 형광등을 맞아서 와장창 깨져서 집안 사람이 모두 일어난 일이 있었고 다음날 아침 아버지가 야, 너 요즘 무슨 일 있냐? 그러니까 게임 작작하고 빨리 자지 좀. 요즘 일주일간 컴퓨터만 붙잡고 있다니까.
저는 그 말을 듣고 의문이 듣더군요. 일주일 동안? 저 일주일 악몽에 시달려 게임은 무슨 컴퓨터 키지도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일 이후 일주일 동안 같은 악몽을 꾸게 되었고 그 후로 무슨 일인지 악몽에서 벗어나 잘 자게 되었습니다. 그 벗어난 아이는 누구고 할아버지와 가족들은 무슨 연관이 있었던 걸까요? 뭐 제 지인 이야기지만 이건 거짓말이 아니야 아니야 하는 건 저 잘 모르겠고 어쨌든 이건 제 지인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.